저거 세 개가 지금 이쪽에다 놓으려고 갖고 온 거 아니에요? 저거 세 개. 여기, 여기, 저기 세 개 놓으려고 갖고 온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여기하고 저기가 그리드가 나오고 이거 이쪽도 그리드가 저거 더 내려가면 그리드 또 나온다고. 한 칸 나오고. 처음에 한 칸이잖아요. 이게 두 번 한 칸짜리 갖고 두 개 더 갖고 나오고. 저쪽에는 모르는 차들은 여기 나오고, 하나 나오고, 이거 하나 두 개만 더 갖고 저쪽 코너. 아니, 그러니까 문제 안 내가 그쪽 코너는 그러면 600짜, 900짜리 쓰고, 예? 두 개 더 갖고 오라래요. 안녕하세요. 아, 일요일 날씨가 좋으네요. 아주 햇살이 쫙 비치는 게 선선합니다. 선선하니 좋으네요. 아, 여기가 지금 그 보강토 뒤쪽이에요. 이게 저 그리드 지금 걷어낸 거는 이제 어차피 저거 두 세 단을 제거를 한다니까 뭐 걷어내지만은 그 밑에 쪽은 걷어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600짜리 저거 물음통을 좀 작은 걸로 쓰자 이렇게 의견이 나와가지고 좀 덜 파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그리드를 최대한 안 망가뜨리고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드는 일단은 될 수 있으면 안 망가뜨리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저 그리드가 어쨌거나 최후의 보루잖아요. 보강토에서는. 저게 보강을 안 해주면은 어차피 배기질 못하니까. 그래서 보호를 하려고 합니다.
우수배관이 이렇게 작업하는 방법은 그 전에 하던 방법이에요. 이게 그 전에 제가 이제 굴삭기 하기 전에 그때는 이제 광파기라든가 뭐 GPS라든가 뭐 이 측량기기 이런 게 이 정확도가 떨어졌죠. 그때는 뭐 저건 없었으니까, GPS는 없었으니까. 그때 당시에 이제 물움통을 먼저 설치해 놓고 경계석을 놓으면 이게 다 틀려요. 계속 높이도 틀리고 다 틀리니까 일단 경계석을 쫙 놓는 거예요. 쫙 놓고 경계석에 맞춰서 다시 또 이렇게 터파기를 해가지고 저 물움통을 설치하고 다 이렇게 한 거지. 근데 지금은 이 측량 장비가 워낙에 좋잖아요. 뭐 미리까지 맞추니까. 측량 장비가 좋으니까 그 측량 장비로 해가지고 측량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물움통을 먼저 설치를 하는 거예요. 그래놓고 경계석을 딱 놓으면은 맞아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방법을 안 써요. 이거는 구시대적인 방법이지. 아주 구시대적인 방법이에요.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젊은 사람들이 일 안 하고 간다 소리 나와요. 근데 방법이 없지 뭐. 일단은 여기가 그런 방법으로 됐으니까 그렇게 하는 수밖에. 현장에서 이제 나이 많은 장비가 들어오잖아요. 장비 빼라 그래요. 그리고 이제는 그 환경이 있잖아요.
예.
환경 때문에 뭐 밑으로 기름 새거나 이러잖아요.
아,
무지하게 싫어하거든, 현장에서. 그렇기 때문에
예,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유 저 편하게 앉으셔가지고 하루에 뭐 한 60만 원 받아간다 뭐.
그거 아니에요. 5, 60만 원벌이가 아니야. 55만 원에 하루 기름값에 모든 거 10만 원 빼놓죠.
예, 예.
그 다음에 큰 차 운행하는 거 5만 원 빼놓죠. 그럼 40만 원이야. 40만 원에 장비 20만 원, 나 20만 원 두 몫이에요. 옛날에 소가 밭을 갈러 나가면은 소 한 품, 그 다음에 그 젠지제비 한 품, 이렇게 두 품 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두 품이잖아요. 그러면 얘 굴삭기 20만 원, 나 20만 원, 하루에 40만 원 벌어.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3년에 한 번씩 장비를 바꾸면은 이게 3천만 원, 4천만 원씩 더 들어간단 말이에요.
예, 저희가 예, 장비가 또 노후 장비 되면은 이제 감가상각비까지 다 계산을 해가지고 이게 되는.
그럼요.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30만 원벌이 한다고 생각하면 딱 맞아. 뭐 인터넷에 보면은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 뭐 하루에 50만 원, 60만 원.
예, 아유, 그렇죠. 우리가 옆에서 봐도 여름에 시원하게 앉아가지고 <laughs> 아니 월 50만 원, 60만 원 받아간다고 딱 생각하고.
아, 그렇죠. 그럼. 그래요. 그게 그냥 빛 좋은 개살구야. 그냥 이제 기술 노동이니까 아무래도 좀 편안한 맛은 있죠.
그러죠.
아, 그럼. 근데 이게
근데 또 이게 와가지고 할 일이 있어요. 사람이 암만 매달려가지고 해봤자 안 돼요. 이거 하는 양이 그만큼 하니까 그러지.
그래요. 그리고 이제는 이 현장에서 장비 조금만 서투르잖아요. 점심때쯤 되면 나가라래요. 장비 빼라래요. 그 정도야. 그러니까 사람한테 시달리키지, 예?
돈은 돈으로 달리고
돈은 돈대로 안 되지. 이게 아주 골치 아픈 겁니다. <laughs> 근데 이제 직업이니까.
저 티 빠지는데 째달리는 거.
야, 저 고압선이 저기 지나갔는데 저게 죽은 거라 그러네. 죽었다 그래도 일단은 살살 파봐야죠. 괜히 또 죽었다 그랬는데 살아있으면 골치 아프다. 죽었다 그러더니 진짜 죽었는가 본데요. 아니, 이게 참 저거가 안 들어갔어요, 아직. 배관이 전기줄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한 건 모르지, 아직. 뭐 일단은 죽었다니까 뭐 부담 없이 파야지. 이런 걸 안 찍어둘 수가 없지.
근데 나 너무 배고픈데.
오, 멋있다. 맛있겠다.